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M을 보시면 여기 y제곱하고 z제곱의 계수가 지금 똑같은 숫자 사로 되어 있는 거를 보셨을 때 뭐 x가 일인 걸로 평면을 잘라도 이제 원의 개형이고, x가 이분의 일인 평면으로 잘라도 원의 개형인 거고, x가 뭐 삼분의 일의 평면으로 잘라도 원의 개형이다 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 그래서 x가 어떤 면으로 잘라도 물론 이제 이 값이 이제 음수가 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x가 이제 일이든 이분의 일이든 삼분의 일이든 다 이제 그런 걸로 잘라도 다 y제곱, z제곱의 계수가 같게 나오니까 결국 원의 개형이 나와 있는 거고, 그렇다는 얘기는 x축을 중심축으로 이제 회전시킨 그런 회전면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결국은 뭐 예를 들어서 여기 그 엑스제트 평면에 이런 형태의 이제 타원을 그리신 다음에 그 타원을 x축을 중심으로 회전시킨 그런 타원면의 형태다. M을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예. 그래서 일단 뭐 타원에서 제가 그 뭐 타원의 그 일부분만 그려드렸는데, 일단 타원을 이제 만약에 다 그리면 뭐 이런 형태가 이제 그려질 거고, 그거를 여기를 중심축으로 이제 회전을 시키면 이런 이제 타원면의 형태가 이제 곡면의 형태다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타원면하고 이제 가장 흡사하게 생긴 이제 제가 럭비공을 좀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곡면 M은 타원면이고, 그래서 뭐 대략적으로 이 럭비공 모양을 좀 염두에 두면서 좀 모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그 X나 이제 Z의 범위가 이제 제한되어 있는 상황들을 봤을 때 어디로 이제 잘리는 면인가 그걸 좀 확인해 주시면 되는데, 일단 X가 영이다 라는 거는 그러니까 정확하게 여기 한 가운데가 X가 영인 부분인 것. 그래서 이제 X가 영인 부분하고 X가 뭐 오분의 사 루트 오 이제 사이에 있는 쪽을 확인하실 건데, 여기 그 이 절편을 확인해 보시면 <clears throat> 이라는 걸 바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타원면에서 이제 x절편을 확인을 하시면 이제 여기다가 또 영을 넣을 거니까 x제곱이 사, 그러니까 x가 이하고 마이너스 이, 그래서 이쪽의 절편이 이라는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한가운데가 당연히 x가 지금 영인 거고, 그 다음에 제일 끝에 있는 절편이 x가 이랑 마이너스 이예요. 그리고 뭐 여기 끝에 적혀져 있는 요 x값은 이보다 분명히 작은 값이어서 얘보다는 조금 더 안쪽에 있는 부분이 요 끝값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x가 영에서부터 이 값이다 라는 거는 영은 이제 한가운데에서 이제 자르는 면을 생각하시면 되고, 예, 여기 그려드린 게 이게 x가 영인 평면이고, x가 이 값인 평면은 여기 끝점에 있는 이보다는 조금 더 안쪽에 있는 평면이다 라고 보시면, 그래서 x가 영인, 그래서 한가운데에서 x가 영인 평면이 있고, 이렇게 끝점에 있는 이보다 조금 더 안쪽에서 또 이런 평면이 있을 거고, 여기서 영에서 자른 평면하고 조금 더 안쪽에서 자른 평면하고 그 평면과 평면 사이다, 그렇게 x값을 준 거죠. 그래서 여기 한가운데서 자른 평면하고 조금 더 안쪽에서 자른 평면하고 그 값하고 그 값 사이 쪽에 있는 그 상황을 x의 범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게 이제 요 그림인 거죠. x가 영인 거랑 x가 저 오분의 사 루트 오 사이 쪽에 있는 부분을 얘기하고 있는 거고, z의 범위를 보면 영보다 크고 이제 이 값보다 작다라고 되는데, 일단 z가 영인 평면은 이쪽 한가운데를 자르는 게 z가 영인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z가 영인 거죠. 예, z가 영인 게 여기 밑에서 여기 가운데 정 한가운데가 자르고 있는 상황이 z가 영인 거고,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선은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와이제트 평면에서 보자면 어떤 기울기를 루트 삼으로 갖고 있는 이제 직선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 와이제트 평면에서는 이제 직선 형태인데 그거를 이쪽에서 바라봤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쪽에서 바라봤을 때 이제 뭐 루트 삼이니까 육십 도 기울기를 갖는 선을 그렸을 때, 그러니까 육십 도 갖는 기울기로 여기를 이제 자른 상황이다라는 게 여기하고 여기를 등호로 낸 그 평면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게 지금 요 평면인 거죠. 그래서 지금 이 평면하고 이 평면하고 사실 각이 육십 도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전체적으로 다시 보시면 x가 영인 평면이 여기 있고 x가 오분의 사 루트 오라는 평면이 있고 x값은 여기하고 여기 사이고 z값은 여기 한가운데를 자르고 있는 영이라는 평면하고 얘를 육십 도만큼 회전시킨 또 다른 평면하고의 사이 부분. 그래서 여기 z가 영인 평면하고 육십 도를 회전시킨 그 평면이 z가 루트 삼 와이가 되는 평면이고, 그래서 z가 영인 평면을 육십 도를 회전시킨 또 다른 평면하고 그 사이에 있는 부분. 그래서 요 사이에 있는 부분, 요 사이에 있는 부분. 그래서 결국 여기 크게 네 개의 평면으로 자르고 있는 거죠. 여기 z가 영, 그리고 육십 도 회전한 평면, x가 영, 그 다음에 여기 조금 안쪽에 있는 평면. 그렇게 자르게 되면 경계 쪽을 이제 선 네 개로 갖고 있는 이런 다각형 모양의 부분이 지금 저 범위 안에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다각형 모양 부분을 저 x하고 z가 제한되는 범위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일단 이 곡면은 타원면이고, 뭐 x축을 중심으로 회전시킨 타원면이고, x의 범위나 z의 범위를 봤을 때는 지금 이런 형태의 다각형 모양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점은 구체적으로 주어져 있고, 이제 가우스 곡률을 이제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적분값을 확인하는 부분까지가 질문인데, 역시 가우스 보네 정리로 좀 마무리 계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타원면에 대해서 이제 매개선, 매개변수 표현을 이제 두고 시작을 하고 있고, 이제 점이 구체적으로 주어져 있었고, 이 점에 맞는 이제 유브이를 찾았고, 그 상황에 맞게 뭐 미분들을 통해서 기본 계수값과 가우스 곡률 값에 대한 계산을 이렇게 확인을 좀 하시면 돼요. 이건 뭐 계산을 좀 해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저희는 그 가우스-보네 정리로 이제 계산을 좀 마무리를 할 건데, 가우스 곡률은 이제 정리를 적용하다 보면 경계선들 쪽에서 이제 측지곡률 계산하는 부분이 이제 필요한데, 경계선이 크게 네 가지의 선이 있죠. 그래서 여기 아까 x가 영인 선, x가 오분의 사 루트 오인 선, z가 이제 영인 선, 그게 이제 육십 도 회전한 선, 이렇게 이제 네 가지 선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얘를 이렇게 회전을 했을 때에 대한 경선, 뭐 경선이 회전된 선 그렇게 보시면 되니까 이쪽하고 이쪽 경계선 중에서 이 두 개의 선은 이제 측지곡률이 영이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 지금 알파 삼하고 알파 사가 이제 이쪽하고 이쪽 선이에요. 경선하고 경선이 육십 도 회전되고 있는 이 선 두 개에 대해서는 이제 측지곡률이 영, 적분한 것도 영이다. 그래서 경계선 네 개 중에서 두 개는 경선에 대한 뭐 측지곡률을 영인 부분으로 계산을 좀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선 이제 두 군데가 있는데, 그 중에서 여기 x가 영으로 잘린 쪽을 보실 때는, 그러니까 하나는 이제 x가 영으로 잘랐을 때에 대한 선이 하나 여기 있고, 하나는 x가 오분의 사 루트 오로 잘랐을 때에 대한 선이 있는데, x가 영으로 잘랐을 때에 대한 선을 보시면 어차피 이 선은 당연히 이 평면에 당연히 놓여져 있는 이제 평면 곡선인 거고, 역시 평면 곡선이니까 이제 B의 방향이 이 평면하고 수직한 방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손바닥하고 수직한 방향이 이제 B의 방향이니까 여기 각각의 그 선들마다, 그러니까 여기 이쪽 여기에 있는 선들에 있는 각각의 점들마다 이게 B의 방향인 거죠. 이게 B의 방향인 거고, 얘하고 수직해야 되니까 이게 B의 방향인 거고, U 같은 경우는 어차피 저평면이 지금 제가 올려놓는 손바닥 면이 이제 저평면일 거고, 그럼 U의 방향이 이 손바닥 면하고 수직한 방향이 돼야 되니까 뭐 당연히 U의 방향이 이런 방향들이 돼요. 예. 그래서 여기 이쪽 선에 있는 각각의 점들마다 U의 방향은 이 방향이 U의 방향이고 B의 방향은 이 방향이니까 B하고 U가 당연히 수직해요. 그러니까 여기 X가 영이라는 부분이 정확하게 한가운데를 자르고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B하고 U가 수직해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애들도 다 측지곡률은 이제 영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측지곡률 계산은 이쪽 경계에서만 확인을 더 하시면 돼요. 이제 경계가 이제 네 가지 선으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경선 쪽도 영이고 x가 영인 쪽으로 자른 쪽도 이제 측지곡률이 영이어서 세 군데는 측지곡률이 영이에요. 그래서 실제 계산할 부분이 이쪽 부분만 계산이 이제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맨 끝에 참고에 이쪽에 대한 계산은 좀 따로 적어 드렸는데 그 계산을 잠깐 먼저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냥 계산을 보시기 전에도 여기 x가 영으로 잘랐을 때랑 x가 오분의 사 루트로 잘랐을 때랑 당연히 이쪽으로 잘랐을 때 점들에 대해서는 이제 접평면이 이런 방향이고 뭐 u의 방향은 당연히 이렇게 되는 방향일 텐데, 여기 x가 오분의 사 루트로 이제 잘랐을 때에 대한 상황들에 있는 선들에 대해서는 접평면이 약간 이렇게 누워 있을 거죠. 접평면이 이렇게 누워 있을 거고, 그러면 u의 방향은 이렇게 약간 기울어져 있을 거죠. 그래서 b의 방향은 이런 방향이고 u는 이렇게 세워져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약간 기울어져 있을 거고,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는 당연히 이제 수직하지 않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 부분에 대한 계산은 맨 끝에 참고로 따로 적어드렸고, 거기에 계산을 좀 먼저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맨 끝에 참고를 먼저 보시면, 그래서 풀이 다 끝나고 맨 끝에 참고를 보시면 이제 경계선 중에서 이제 측지곡률 계산이 필요한 경계선이 딱 한 군데가 있고, 그게 그 타원면하고 x가 오분의 사 루트하고 생기는 그 교선 부분, 요 부분이 작은 원 쪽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그래서 그 교선의 이름은 지금 알파투라고 되어 있고, 그래서 이 각각의 점에서 이제 측지곡률을 이제 계산하는 결과 값이 나와 있고, 뭐 계산 과정에 대한 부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알파투 쪽은 x값이 이 경우니까 이 타원면 x자리에다가 이 값을 그대로 넣었을 때 와이제트에 대한 식으로 이제 정리를 하실 수 있고, 넣어가지고 와이제트에 정리를 하시면 이렇게 정리가 돼요. 뭐 그렇다는 얘기는 반지름이 루트 오분의 일은 원이다 라는 것. 그래서 여기 x가 오분의 사 루트 오랑 만나서 x가 오분의 사 루트 오로 자란 요 경계 쪽의 한 부분은 원의 반지름이 루트 오분의 일이다 이렇게 이제 확인이 돼요. x값을 그대로 넣고 정리해서 확인하시면 이제 반지름이 확인이 되고, 그리고 여기 지금 그 타원을 그 여기다 잠깐 옮겨 그려 놓고, 예, 그냥 요 그림만 제가 좀 옮겨 그려 놓은 거고, x가 오분의 사 루트 오에 해당하는 그 점에서 제가 이제 접선의 기울기를 좀 확인하고 여기 이제 b하고 u의 그 내적값인 코사인 값을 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 값에 대해서 저희가 지금 확인을 하려고 할 때 그 여기 이제 타원의 지금 선이 z값이 영일 때에, 그러니까 어차피 여기 있는 선들마다 이제 뭐 값들은 다 변화가 없이 똑같을 텐데 편의상 z가 영일 때에 해당하는 이 점에서 계산하도록 하겠습니다. z가 영일 때에 대한 요 점에서 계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z가 이제 영일 때에 대한 점으로 계산을 해보면, 그러니까 이 곡선식은 이제 여기 있는 식은 이제 z가 지금 영일 때에 대한 선이니까 그래서 이 타원에 대한 선은 z가 영일 때에 대한 뭐 선에 대해서 지금 다시 한번 쓴 거고, x값은 저기 나온 대로 오분의 사 루트 오인 거고, 역시 x를 넣고서 이제 y를 이제 계산을 하실 수 있고, 계산을 하시면 오분의 루트 오라는 걸 이제 확인하실 수 있어요. x하고 y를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고, 저희는 이 접선에 대해서 이제 기울기 계산을 이 점에서 그대로 좀 해보시면 뭐 z좌표가 영일 때예요. 예. 예, 그냥 여기 엑스와이 평면에 있는 상황으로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결국 뭐 x에 대해서 그대로 양변을 미분을 하시면, 그래서 이 등식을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하시면 뭐 이렇게 되고, 뭐 넘기고 나서 이제 팔와이를 이제 나눠서 확인을 하시면, 그래서 결국은 사와이분의 x 뭐 마이너스까지 있는 이 형태가 여기 이제 접선의 기울기인 걸 확인하실 수 있고, 그대로 x하고 y를 그대로 넣고 확인하시면 마이너스 일이 나와요. 그래서 결국 이 접선에 대해서 기울기가 이제 마이너스 일이다 라는 상황을 확인한 거고, 그렇다는 얘기는 이 각도가 이제 백삼십오 도다 라고 확인을 한 거고, 뭐 이쪽 각이 사십오 도다 라고 확인을 한 거가 됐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B하고 U하고를 저희가 이제 그 사이각에 대해서 이제 내적값을 저희가 확인하고 싶은데, 어차피 평면은 지금 이렇게 놓여져 있고, 그러니까 x가 오분의 사 루트라는 평면이 이렇게 놓여져 있고, 어차피 거기에 대해서 수직한 방향이 지금 B의 방향인 거고, 여기랑 이제 수직하게 가는 이런 U 방향을 봤을 때 그 B하고 U의 그 내적값을 저희가 확인해서 측지곡률값을 확인하는 상황으로 적어두는 게 저 참고고, 여기는 백삼십오 도고 여기는 이제 사십오 도예요. 뭐 똑같은 얘기로 여기가 사십오 도니까 여기가 사십오 도고, B하고 U가 이루는 각도 백삼십오 도인 거죠. 그래서 B하고 U가 이루는 각은 이제 백삼십오 도고, B하고 U하고 내적하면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 나오는 거죠. 예. 그래서 뭐 탄젠트 값은 마이너스 일, 코사인 값은 마이너스 루트 분의 일, 그게 요 사이각이 백삼십오 도인 거로부터 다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아까 이제 반지름은 이 원의 반지름은 루트 오분의 일인 것도 이제 확인을 했었고, 그래서 반지름이 루트 오분의 일이고 역수치에서 이제 곡률값은 이제 루트 오고, 코사인 값은 이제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고, 루트 오를 곱한 요 값이 측지곡률 값이 된다. 예, 예.
그래서 측지곡률 값에 대해서 확인하고자 하는 계산은 이제 참고에, 풀이 끝에 참고에 다시 이제 빼서 적어드린 부분이 지금 확인하고 있는 부분이 예, 이렇게 확인을 좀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측지곡률이 계산이 필요한 부분은 여기에 점들만 필요하고 나머지 세 군데는 영이어서 이 계산만 정확하게 하시면 되는데 참고에 따로 적어드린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확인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 풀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풀이로 다시 가보시면 이제 경계가 크게 네 가지 선이 있고 네 가지 선 중에서 두 가지 선은 이제 경선이면서 측지곡률 영 적분한 거 영이다. 이렇게 이제 마무리를 하실 수 있고, 또 x가 영에 대해서 만나고 있는 요 나머지 선 하나도 B하고 U가 수직하면서 여전히 측지곡률 영 적분한 게 영이다. 세 군데는 영이고 여기 작은 원 쪽의 계산만 하면 된다. 예. 그래서 저기 작은 원 쪽에 대한 계산 아까 참고해서 쭉 확인하고 왔지만 반지름은 이제 루트 오분의 일이고 각 점마다 측지곡률은 이렇게 확인이 돼요. 이렇게 확인이 되고, 그래서 이제 가우스 보네 정리로 이제 마무리를 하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 이제 경계가 네 군데가 있었고 그 네 군데들에 대해서 측지곡률에 대한 합을 이제 쓸 건데, 이제 그 중에 세 군데는 영이었으니까 이제 한 군데만 그대로 쓰는 거랑 마찬가지의 계산이고, 그리고 이제 외곽의 합 부분이 있는데 여기 다 이제 위선들하고 이제 경선들로 되어 있는데 다 그 외곽들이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예요. 그래서 다 더하면 이제 이 파이가 되고, 그리고 이제 저 다각형 영역에 대해서 원료지표 값은 일이니까 우변은 이 파이 곱하기 일이고, 그래서 이쪽에 외곽의 합에서도 이 파이, 여기 우변에서도 이 파이가 있어서 이 파이는 서로 이제 상쇄가 되고, 그래서 이 적분, 그러니까 가우스 곡률 적분하고 여기 이제 저 작은 원에서 측지곡률의 적분을 합한 건 영이다. 그래서 다 영이고 이 값은 이 적분 값의 마이너스 값이다. 그래서 여기 다 더해서 영이니까 넘기면 이제 이 등호로 이제 계산을 마무리하시면 되고, 아까 측지곡률은 아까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루트 오라는 계산을 했었고, 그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다시 이제 플러스로 이제 적힌 거고, 그리고 이제 상수니까 알파투에 대해서 둘레 길이를 곱하시면 되는 것. 그래서 알파투에다가 둘레 길이를 곱하시면 되는데, 알파투 같은 경우는 이게 육십 도만큼 여기 이 경선을 육십 도만큼 회전해서 이제 다음 모양이 생기는 거니까, 여기의 상황이 원 전체로 그렸을 때는 이제 중심각을 육십 도로 갖고 있는 부채꼴로 보시면 되는 거고, 그래서 중심각을 육십 도로 갖고 있는 요 호의 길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것. 예.
그래서 아까 이 원 전체 둘레를 계산을 만약에 한다면 이 파이 곱하기 반지름, 아까 반지름 이걸로 확인했었고 이 파이 곱하기 반지름으로 계산하면 이 원 전체 둘레고, 여기 호에 대해서 중심각이 육십 도니까 전체적으로 육분의 일 형태를 곱하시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뭐 이렇게 계산을 한 게 이 적분값에 대한 계산을 확인한 거다. 예. 그리고 또 계산을 시작하기 전에도 이 곡면 자체가 타원면 형태라는 거를 역시 계산, 그 타원면 형태라는 거를 직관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각각의 점마다 가우스 곡률은 양수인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고, 그래서 얘가 각 점마다 다 양수고 적분해도 다 양수다라고 이제 부호는 미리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고, 그래서 얘가 이제 양수다라는 상황은 이 값이 당연히 음수여야 얘, 마이너스가 붙었을 때 양수가 될 거니까 이 부분의 값은 이제 음수가 나와야 되는 걸로 미리 좀 생각을 해 두시면 돼요. 예. 그리고 이제 측지곡률을 아까 이제 계산을 했었고, 결국은 이제 원둘레 길이를 이제 곱해서 계산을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예. 그래서 그냥 전체적으로는 저희가 시작할 때 이제 그 타원면의 모양을 좀 생각을 해두시고 X나 Z의 범위를 봤을 때 어디에서 잘리는 상황이다 라는 걸 좀 고려를 하시면 되고, 그래서 X가 영, X가 오분의 사 루트 오, Z가 영, 그 다음에 Z가 루트 삼분의 Y는 얘를 육십 도만큼 회전한 그 평면이라고 보시면 되고, 크게 네 가지 평면으로 잘린 상황으로 보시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다각형 형태를 이제 모양으로 보시면 되고, 경계는 크게 네 가지 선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경선이 두 개 있고 위선 형태가 두 개 있는데, 경선 두 개는 측지곡률이 영이 되고, 위선 중에서 X가 영인 쪽이랑 만나고 있는 그쪽의 위선은 또 역시 측지곡률이 영이고, 여기 반지름이 루트 오분의 일이었던 여기 작은 원 쪽에 해당하는 이 부분의 측지곡률 계산만 조금 더 하시면 되고, 풀이 밑에 참고로 적어드린 상황으로 계산을 좀 해주시면 돼요. 아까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뭐 각이 백삼십오 도인 걸 이용해서 코사인 값에 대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그렇게 좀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예.